개새끼야!
응, 내 거야. 아,
그리고 나파드.
돌아보지.
암살이 됨?
몰라? 나도 그런 거 할 줄 몰라서 글러브 했잖아. 그러다 접었고.
<laughs> 뭐야 이거?
결국 그렇게 되더라고. 맞다. 어,
오케이, 나도 글러브 얀으로 전향. <laughs>
됐네. 이제 남은 건 폐지밖에 없다.
존나 못했는데 왜 이겼지? <laughs> 천천히 쪼여 녀석을. 어? 뭐지 저건? 뭐지 저건?
이 새끼 머리.
됐는데?
보롱보롱보롱.
좋겠어야!
집에서 나
저거 왜 안 죽냐?
호동이다 뭐야?
다시.
진짜.
어! 여기 있다. 나이스. 나이스. 오!
요, 역시.
웨이빙 다시 한번 2차전이다. 어?
기적을 발판 삼아 나아가 보세요.
아, 좋.
<laughs> 아, 나 존나 못하네 씨발.
땡까지 시켜버렸네.
아, 양심이 없군.
어? 뭐지 이거는? 아, 존나 아파, 존나 아파, 존나 아파, 존나 아파. 오! 이걸 살아?
와,
존나 아파, 뭐야?
앙!
안에 잡았어.
다 잡아, 다 잡아.
한 바퀴 돌아서 엉덩이를 찔러. 그렇지. 아, 조금만 더.
호호!
<laughs> 대박, 대박.
아. 아.
아이씨.
어?
어?
까뽀! 뭐야? <laughs> 아, 뭐야? 아, 당황스럽네.
블랙 보지.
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마주하게 될까요?
뭐?
블랙 로지 이 자식아.
뭐라고?
아니, 방금
블랙보지라고?
블랙,
블랙 뷰지라고 하지 않았어?
블랙 로지라고.
아닌데? 아닌데?
으이그.
아닌데?
죽어 그냥.
쟤 어디 갔냐?
바로 분탕 쳐버리기. <laughs>
아, 루나 움직이.
응? 안 돼!
어이, 진정해. 배겨넣었어.
계세요.
아, 테오 오랜만이구만.
엠북이
별빛이
다음 시즌 테오 스킨 나온다고 테오하는겨?
영업 중입니다.
어, 테오 페스카토르.
빗나가지 않.
여기 테오도 막 브레스 같은 거 쏘던데.
없을까?
그래도 큐로 브레스 쏘잖아.
총에서 나가는 걸 브레스라고 함?
아무튼 쏘잖아 이 자식아.
브레스지.
<laughs> 그럼 나도 고추에서 정액 쏘는데 <laughs> 그러면 그것도 브레스임?
그냥 너무 아가 브레스.
임신 브레스.
어우씨. 맞으면 10개월 동안 꼼짝 못하겠는걸?
이제 진심으로 한다.
대충 쓱. 아, 나 진심으로 해야겠다.
모니터 켰다.
<laughs> 고추 세웠다.
<laughs> 그거는 왜 세웠는데?
와, 아 뭐야.
어, 궁이다.
어? 나 저 주변 없는데? 어, 여기 있다. 잘가. 물량갑.
네, 제거. 네이버.
어?
뭐야?
알아. 이리 나가면 안 되구나.
<laughs> 아, 개짜 웃기네. <laughs> 아, 유튜브가 뽑아주려 그런 거지?
아, 이게 충분해. <laughs>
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아! 아!
너 다시 할 거냐, 걱정도.
뭔데 이거? 아,
어이? <laughs>
<laughs> 뭐야 이거? 따이 뿜! 어?
뻔.
<laughs> 존나 멋있게 잡은 줄 알았는데 내가 죽은 거였고요. 헛!
아우, 왜 이렇게 잘 맞춰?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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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
어? 뻥인가?
오, 씨발. 오. 어? 뭐야?
씨발! 아, 법,
아!